살려줘요, 버거님.
네, 저
왜 이렇게 추운 것 같지? 없을지도 몰라.
바쁜데 숭.
제 궁 썼음.
혼자서 해낼 수 있다고.
그렇군요.
님들 걸러 갈까요?
뭐 와도 좋죠. 풀데미지네요.
어, 풀템임. 또 뭔가 이상한 거 같지 않니? 만들어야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근데 갔어.
여기 한 명 더 있는데?
나도 만드는 거에 재능이 있을지도 몰라.
아이씨. 너 왜 템이 없어? 민규야!
응?
일로 와볼래?
존나 먼데.
가끔은 나도
그러니까.
아, 좆됐다.
기도하고 싶을 때가 있다고. 음, 약 먹는 건 싫다고.
친구가 왔네? 생나 딸
형 뭔가 이상하, 뭔가 이상하지 않아, 형?
땄어.
<laughs>
섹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 안 써 아무도? 내가 써.
쓸 거면 형 쓸 거면 써.
너 쓰라. 불드 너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정도면 해도 되겠어.
물도 만들어, 형. 맨날 양보만 하지 말고.
좋아요.
운석이나 먹죠?
그래요.
누가 쓸 거야, 운석?
나 써도 됨?
그래.
너 급하면 너 써도 됨. 이천일 년도 좋아서.
아니야. 급하진 않아. 음. 운석이든 생나든 둘 중 하나만 있으면 돼, 난. 둘 다 만들었거든.
뭔 소린가. 아니 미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양념으로 찜을 해먹으면 맛있어.
존나 아프네 민규. 알았으면 양궁장 가야 됨.
가죠.
아니면 항구 가도 되고. 항구 갈래?
그래?
일단 카바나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이거 걸려서. 씨발. 응? 한 명은 끌고 한 명은 한 명은 땡기고 지랄하네. 아, 못 잡아?
생존자가
어, 섹스 살려줘.
달릴게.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아니 셀라가 끌어가지고 제 궁 안
잘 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맞았어 레녹스.
아, 좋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석 넣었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항구 사라졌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공장에 사람? 공장 걸어가죠.
사람보다는 멋진 풍경을 찍고
생나 갈래?
그럼 병원 가죠.
싶은데
어?
우리 집에도 있었으면
우리 먼저 가도 되나?
아예 괜찮아요.
좋겠어. 그 애는 아직 병원에 있을까?
죽으면 부활함 그만이야.
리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먹고 공장 가볼래?
그래?
음, 여기 물
어차피 우리 따지?
바로 따죠.
마셔도 되는 거지?
나중에 만든다.
응, 일단 이동하자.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공장에 근데 아마 있을걸 사람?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야, 텔 타나?
성당에도 사람 있네. 그냥 걸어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사라졌네.
아, 따졌다. 올지도?
사라졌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안 오겠지? 어, 만들었다.
있을까나?
오, 잠깐만. 존나 아프네, 씨.
체력 회복해야 되는데?
야, 이거 못 싸운다.
어, 안 돼. 싸우면 안 돼.
와, 십일수? 야, 얘네 뭐야?
그냥 쭉 빼자.
단 한 발도 못 뛰잖아.
와우.
와, 씨.
무엇을 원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싸울래?
어, 제발 피해줘.
아니, 이거 싸워도 될라나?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싸워야 할 수도.
가자!
그래?
민규 뭐해? 민규 뭐해?
나이스.
육구공, 오케이.
음, 내공 존.
어디서 왔다.
갑 하나 있다, 이 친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갑 안 들었는데, 씨발.
아, 까비.
아, 결과론적이지만
생존자가 사망.
미스릴 있다, 미스릴.
손해군.
이제 생존자가 열 명
야, 나 빗증 줘. 미슬.
빗증 여기.
남았습니다.
미안해. 잠깐만 빌릴게.
못 먹어줘. 어. 미스릴은 어디 갔어?
아, 미, 뭐야, 미스릴 여기?
음,
기다려봐. 청갑옷 건져올게.
오케이.
오케이, 바로 앞에 있고. 됐고.
야호.
미간, 미간 만든다?
어.
뭐가 들어있을까?
무속 십일수 별거 아니네.
아니, 리오가 좀 오바였어.
아, 잠깐만. 미간 만들면 안 될 것 같은데?
왜?
치명타가 높아갖고.
도움이 되는 게 있으면 좋겠어요.
그럼 미신 만들어. 타이즈 주워서.
그 애는
타이즈 여기 나오잖아.
너 쇠사슬
병원에 있을까?
쇠사슬은 딴 데서 먹어야 돼. 먹죠?
먹었어.
있을까?
아니, 미간 만들어 그냥.
아니, 치명타가 너무 아까워서.
절에, 절에 사람?
음, 여기 물 마셔도 되는 거지?
기다려봐. 건져올게.
생사스 인기 많아서 없을 텐데.
어, 먹었어.
뭐지?
쟤네 곰 먹고 있음.
너 꼭 내 카메라 같아.
어, 쟤네도 은근 숙이 높아졌네.
교전할래, 쟤네?
아니, 이거 근데 우리 위클을 땡겨올 수가 있어?
아니, 쟤네 있어서 못해. 땡겨는 놓을 수 있는데 쟤네 있어서 안 돼.
야, 쟤네를 위클 못 먹어도 쟤네 잡는 게 나을 듯.
교전하죠, 얘네랑.
열로 올 것 같은데?
내가 양 카운터긴 한데.
아니네.
아, 이거 병원에도 한 팀 있다.
어?
그냥, 그냥 먹자, 그럼. 먹으러 가자, 그럼.
쟤네 싸울 것 같은데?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우면 뭐 덮칠래?
야, 가자, 가자, 가자.
병원에 한 팀 더 있어. 애들 여기 다, 다 왔다.
뒤에서 몰아. 얘네 어쩔 거야, 이러면.
물고기도 있으면 좋겠다.
이, 이 와드만 쳐줘도 아주 압박이거든요? 잉, 길머링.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싸워!
너네 싸워!
심한 싸우라고.
애는 병원에 있을까?
응, 깨봐. 또 박으면 그만이야. <laughs>
그 아래팀 쬐 쬐나 보다.
아, 병신들. 아, 이런 위클, 씨발.
이러면 위클 안 되는데? 그럼 잠깐 텔 근처에 있자. 연못 근거 들 수도 있으니까. 어차피 위클 가는 건 늦었고.
야, 한 명 가면, 아!
새 금지 지정되었습니다.
아, 한 명 가면 하지.
그래, 뭘 한 명 가면 다 죽여버려!
어, 그, 야, 야, 아니, 안 움직여.
야, 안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청고 있다. 일단 청고 회수.
오, 나이스.
청고 쓸 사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서, 니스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야, 몇, 숲 갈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러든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성당!
아, 성당? 오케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상당 있을 것 같은데.
나 공 삼십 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도 삼십 초. 아, 싸웠다, 싸웠다.
생존자가 사망.
한 대
굿!
아, 쟤네도 싸웠구나.
싸웠다.
바로 치자, 그럼.
누군가가
바로 가는 중.
응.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저기 모여있으니까 내공 너무 이쁘고.
음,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저기서 그냥 갈 생각을 하지?
어, 살지 않았나?
비앙카가 있는데 갈 생각하네.
그러니까.
미슬 또 나왔네요.
좋네요. 여기 사람. 텔 타고 도망갈래? 숲으로?
뭐지?
왜? 우리 미, 우리 위클인데 왜?
어, 어, 공 있어?
그런가?
나 공인데?
공 오 초? 싸우죠, 그럼.
오, 야, 잠깐만.
아, 큰일 났다.
아니야, 아니야. 루크 죽으면 돼.
어? 쟤, 쟤 뭐해?
오예. 리오야, 살았니?
쟤 미쳤냐? <laughs> 아니, 그냥 나 죽여주세요 하네.
오, 맛있어. 어우, 맛있어.
생존자가
<laughs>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아니, 우리 위클인데 뭐해?
아, 나 만나자마자 궁이 일 초라서, 아이씨, 뭐, 못 쓰고 죽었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아요.
누군가가
괜찮아, 난
끝났네.
연쇄
예열 하고 있었어.
어, 뭐야, 왜 안 끝나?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한번 살았잖아.
<laughs>
누군가가 연쇄 처치
끝났죠.
야, 너네, 야, 너네 잘한다, 야.
중입니다.
잘 죽고.
야, 너네 잘한다. 루크야, 조, 루크 존나 억울하겠다.
인정.
아닌가? 좋은 템을
얘네 템 적당했어, 그냥. 순방할 수 있는 템들이었, 템이었어. 우리랑 비슷해.
뭔가 누가 훔쳐간 것 같은데?
아, 저 느낌표 셀로였구나.
비어있는 건 아니.
얘는 아까부터 여기 있었네, 그럼.
님들 와드 있어요? 나 와드 열다섯 개 있는데, 지금.
<laughs> 맞네요.
아, 셀로 구질구질하게, 씨발.
밝은 풍경도 멋지지 않아?
오케이. 끝내자, 셀로야. 어, 피부도 있네.
어, 미키다.
너희들의 물들일 것이다.
보잉. 아, 가서 쓰냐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좋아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방구딜로 죽였네요.
아, 깔끔했다.
쌍대 개좋은데?
비앙카 오랜만이니까 재밌네.
야, 비앙카가 존나 좋네.
역시 스쿼드 깡패 하역 먹은 이유가 있다니까, 스쿼드. 스쿼드 깡패야.
야, 리오 존나 억울하겠다, 진짜.